봄이 올 때쯤이면 드넓은 밭에 초록바다를 이룬다는 이 작물은 면역력 강화, 간 기능과 혈관 건강 개선 등에 도움이 돼 인기라는데, 그 특별한 작물을 찾아 전라남도 영광으로 향한 제작진. 영광은 천혜의 환경을 자랑해 철새들이 찾아와 쉬어가고 아름다운 꽃들도 숨쉬는 고장이다. 또 문화재도 다양할 뿐 아니라 해양 자원이 풍부한 덕분에 염전이 발달했고 해풍으로 건조해 담백하고 감칠맛이 좋은 영광굴비도 유명하다. 즐길거리 가득한 영광의 한 마을. 마을의 밭을 초록바다로 만든 이 작물이 그 특별한 주인공이라는데, 아무리 봐도 평범한 작물의 모습.
뭐야 이거?
그 정체를 알아보던 그때
저분이 여기 농장주 분이신가?
저 멀리 밭 한가운데서 작물을 뜯는 사람 발견!
아이고, 내 새끼들 잘 있었어? 아빠 왔는데. 이뻐, 이뻐, 이뻐.
작물에 뽀뽀까지 하는 모습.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예, 예.
이게 도대체 뭐예요?
예, 우리가 먹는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새싹보리라고 합니다.
새싹보리를 생산해 고수익을 내고 있는 김광석 부자농부. 보통 보리는 알곡을 뜻하고 새싹보리는 보리 씨앗을 싹 틔워 약 15에서 20cm 정도 키운 어린 잎을 말한다.
이게 보면 얼핏 보면 풀같이 보이는데, 이제 실은 이게 이제 새싹보리라고 해요. 그래서 이 새싹보리, 새싹이 우리 몸에 엄청난 좋은 보고가 있습니다. 영양성분들이 많고 또 기능성 물질이 많고, 정말 이것은 대단한 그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영양분을 많이 함유한 새싹보리로 얼마나 많은 소득을 올렸을까?
새싹보리만 가지고 작년에 약 15억 정도 했습니다.
새싹보리로 연매출이 15억 원? 15억 원이라는 고소득을 안겨준 새싹보리인 만큼 부자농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새싹보리밭을 매일같이 둘러본다고. 그런데 갑자기 땅에 있는 새싹보리를 한 줄기 뜯더니 맛을 보는 부자농부, 먹어도 괜찮은 걸까?
다른 풀 같으면은 비린맛도 나고 써서 못 먹습니다. 근데 이건 단맛도 나고, 달짝지근하는데, 왜냐하면 이것은 전혀 뭐 농약이나 화학비를 사용하지 않고 그 친환경 유기농으로 재배를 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또 먹어도 이래 생채로 먹는 게 더 좋습니다. 사실은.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무슨 맛인지 한번 드셔보면 알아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이거
그냥 씹으세요.
염소도 아니고 그냥 먹으라니 이거 참. 일단 맛을 보는 담당 PD.
착즙으로 먹는 것보다 통째로 그냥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풀향이 나면서 단맛이 같이 이렇게 좀 올라오니까 씹어서 그냥 먹을만 한데요?
예, 예, 유기농으로 재배한 새싹이 되다 보니까 예, 달짝지근한 그 보리에 약간 그 맛이 나죠. 아시다시피 새싹보리는 겨울 작물이잖아요. 엄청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자란 작물이기 때문에 새싹보리는 면역력 중에서는 가장 탁월한 작물로 연구 발표가 됐어요.
새싹보리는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사포나린과 혈관 개선에 도움을 주는 폴리코사놀이 풍부하다. 이외에도 칼슘, 칼륨, 비타민C, 식이섬유 등 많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다.
지금 원래 이제 노지에서 자라야 되는데 이제 새싹보리 좋다고 하니까 뭐 하우스 재배도 하고 또 수경 재배도 하고 실내에서 다 해봤어요. 그러면서 이 노지 재배도 하면서 이제 각 그 재배하는 방식에 따라서 데이터를 내보니까 토양에서 자라면서 엄청난 그 기후 조건 변화된, 그 다음에 추위에 견디기 위해서는 몸부림칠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악조건에서 그 자라면서 발생되는 게 기능성 그 물질이 그 새싹 보리가 생성이 된 거죠. 그래서 노지의 것이 좋다는 겁니다. 겨울에.
새싹보리 재배 방식에 따라 영양성분 함유량이 다른 것을 확인한 부자 농부. 그는 왜 영광에서 새싹보리를 재배할까?
제가 이 새싹보리를 하기 위해서 영광을 선택을 했는데, 이제 영광이라는 곳은 그 이미 우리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그 보리산업특구 지역으로 지정된 곳이에요. 여의도의 면적의 13배 정도 많은 보리를 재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바로 이 앞에가 이제 서해안 바닷가잖아요. 서해안에서 오는 그 해풍, 풍부할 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유일하게 또 일조량이 가장 많은 곳이기도 하고, 그 어느 지역보다도 그 품질이 우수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곳에서 이 보리 사업을 하게 됐죠.
영광은 보리산업특구로 지정됐을 뿐 아니라 새싹보리 재배에 알맞은 지역이라는데 재배 면적은 얼마나 될까?
예, 금년에는 지금 약 10만 평 정도 파종을 했고, 작년보다는 배 이상 지금 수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량으로 파종을 하고 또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농가들과 함께 새싹보리를 재배하고 있는 김광석 부자 농부. 이번엔 밭에서 무엇을 하나 보니 무언가를 확인하는 것 같은데 흙냄새를 맡다가 혀끝으로 흙을 먹는 부자 농부.
부자 농부가 흙을 먹었다! 부자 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건강한 작물은 흙에서 시작된다. 건강한 새싹보리를 재배하기 위해선 땅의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는 부자 농부.
예, 이제 토양의 질을 확인하기 위해서 흙을 만져보기도 하고, 또 그 맛이 어떤가 이제 이걸 봅니다. 그 유기질을 사용하는 것은 순수한 그냥 흙의 냄새, 흙의 맛. 이제 그렇지만 그 유기질이 아닌 화학품을 많이 사용하는 토양에서는 그 약간의 그 좀 그 독성이 있다고 그래야 되나? 예, 이 혀로 맡아보면 흙의 그 맛이 차이가 있어요. 아주 그건 예민합니다. 유기질을 사용한 그냥 그런 토양, 또 그런 토양에서는 당연히 그 보리가 잘 자라고 아주 그 좋은 성분을 갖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산하는 새싹보리는 유기질을 사용하는 토양에서만, 또 유기 인증을 받는 토양에서만 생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땅이 가지고 있는 양분에 따라 수확한 작물이 가진 영양성분 함유량은 천지 차이라는 부자 농부. 그래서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이 특별한 퇴비를 사용한다는데,
유기질 퇴비입니다. 퇴비. 3년 정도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그 발효를 시켜요. 그냥 그대로 두면은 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독성물이랄지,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빼줘야 이제 땅을 좀 부드럽게 해주고 아주 그 땅을 고급화 시켜주고 이제 살찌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3년 정도 발효시킨 퇴비는 독성이 빠져서 유기질 퇴비가 되는데, 보리를 파종하기 전 땅을 다져준 후 발효한 퇴비를 고르게 뿌려 땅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부자농부의 노하우. 그런데 밭 구석구석에 퇴비를 꼼꼼하게 뿌리는 부자농부.
이제 이 가 쪽에는 그 조금 아무래도 이게 이제 기계화로 하다 보니까 이게 미치지 못한 곳이 있어요. 이제 그래서 이 가 쪽에는 좀 뿌려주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기계가 닿지 않는 가장자리 부분에는 직접 퇴비를 뿌리면서 토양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다. 퇴비를 뿌린 후 또 다른 작업을 준비하는 부자농부. 대체 뭐기에 이렇게 열심히 확인하나 했더니 보리 알곡이다, 알곡!
이게 지금 그 보리 파종할 종자인데요. 예, 이 상태가 좋아야 발화가 잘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보리 종자 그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관리가 잘못되면 파여지고 이제 구멍이 나, 빵꾸 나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발화가 잘 안 되죠. 종자가 죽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상태를 봅니다.
한 알 한 알 보리 종자를 확인한 후에 씨앗을 뿌려 파종할 준비를 하는데 이 통에 넣어주면 파종 준비 끝! 건강하게 관리한 땅에 시원하게 파종하는 보리는 사실 부자 농부가 성분, 맛, 재배 효율 등을 따져 엄선한 종자라는데 이 엄선한 보리 종자를 파종하는 시기는 언제일까?
지금 수확하기 전에 이제 지금 종자를 가지고 파종한 겁니다. 작년 11월, 12월에 파종한 것은 이제 지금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조금 이따 4월 달에, 4월 중순경에 이제 수확을 하려고 지금 파종한 겁니다. 봄에도 수확하고 가을에도 수확하고, 가을에는 추석 세고 10월 정도에 파종하면 이제 11월 달이나 12월 안에 파종하기 전에 수확을 한번 할 수 있고,
늦은 가을까지 수확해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되는 새싹보리. 잠시 후 푸른 보리밭으로 향한 부자 농부. 여기에서 사람들과 무언가를 하는 것 같은데. 오, 지금 새싹보리 수확하는 건가?
예, 수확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달에 파종을 해서 지금 수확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동안에 이 더디 자랬다가 지금 이제 봄이 되니까 싹이 지금 오르고 있어요. 이때에 수확을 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지금 사이즈가 중요하거든요.
길이가 중요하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새싹보리 수확의 핵심은 길이. 지난 겨울에 파종한 보리를 수확하는 현장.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있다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지금 사이즈가 중요하거든요. 이것이 15에서 20cm 이내로 이제 자랐을 때 수확을 해요. 그럼 지금 이게 지금 거의 15cm 정도 되는데, 이때 수확하는 게 기능성 물질이 가장 많고, 또 우리가 먹었을 때 정말 균형 잡힌 그런 영양소가 여기가 많이 함유되어 있죠.
최근에 새싹보리가 건강기능식품으로 알려지면서 각광받고 있지만 예전에는 새싹보리를 어떻게 먹었을까?
옛날에는 쌀이 귀하니까 타접쌀에다가 이건 넣어서 떡도 해 먹고, 옛날에는 이제 건강한지도 몰랐는데 그래도 먹으면은 건강히 살았잖아요. 옛날에는.
옛날엔 조금씩 먹었다 해도 지금은 대량인데 수작업은 힘들지 않을까?
이 손으로 하는 게 기계와 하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하면 꼼꼼하게 이렇게 그 흙이나 이물을 제거하고 더 깔끔하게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손으로 이렇게 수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이제 대량 생산 면적이 큰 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또 일시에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계화를 하는데, 이렇게 면적이 적고 소단위는 인력으로 수확을 많이 합니다.
인건비가 더 들더라도 수확은 수작업이 좋다는 부자 농부다. 그날 오후, 이번엔 또 어디 가는 걸까? 한참을 달려 도착한 이곳, 여기도 새싹보리 밭인 것 같은데
어때, 잘 되고 있어요?
네, 작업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대체 여기가 어디기에 오자마자 수확한 새싹보리 하나를 골라 맛부터 보는 걸까? 아무리 봐도 부자농부의 보리밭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보리밭인데 우리 계약 농가 그 밭이에요.
계약농가의 새싹보리밭? 계약농가는 몇 농가나 될까?
한 15농가 정도 됩니다. 몇십만 평을 재배를 해야 되는데 저 혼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계약 재배를 농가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수박, 쌀 등 다양한 작물을 재배해 보았지만 새싹보리가 효율적이라는 최보영 농부.
다른 작물에 비교했을 때 인건비가 좀 덜 들어가고요. 그걸 따지고 보면은 소득 면에서 더 나은 것 같아요. 투자비가 덜 들어가니까.
새싹보리 농사가 효율성이 높을 수 있는 것은 부자 농부 덕분이라는데,
저보다도 더 밭에를 자주 오셔가지고 이 작물이 자라는 과정을 계속 살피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또 우리가 수확할 때는 거의 밭에서 이렇게 감독을 하시면서 최대한 15cm 이상은 수확하지 않게끔 그거를 그렇게 지키고 계십니다.
부자 농부가 꼼꼼하게 체크함으로써 계약농가에 도움을 준다고. 잠시 쉴만도 한데 또 다른 밭에 도착한 부자 농부, 수확하다 말고 뭐 하는 건가 했더니 기계를 쓱 밀고 지나가자 자루에 싹 담긴 새싹보리들, 순식간에 새싹보리들을 수확했다. 혹시 이건 잔디 깎는 기계인가?
잔디 깎는 기계처럼 보이지만, 이거 원래 이제 양파 때 자르는 기계거든요. 이것은 이제 새싹 보리 채취하는 쪽으로 이제 접목을 해서 지금 베고 있는데, 많은 양을 그 일시에 수확을 하려면 기계화가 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요걸 접목을 해서 조금 개조를 했습니다. 개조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많은 양을 수확하기 위해서 기계를 다시 지금 업그레이드 하는 그 기계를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넓은 밭에서 새싹보리를 대량으로 수확할 때 그 효율성을 높이고자 많은 고민과 연구를 했다는 김광석 부자농부. 부자농부의 고민 덕분에 넓은 노지에서 건강하게 자란 새싹보리 수확도 일사천리로 마무리됐다. 고품질 새싹보리를 생산하기 위해 종자를 연구하고 건강한 흙을 만들고 기능성 물질이 가장 풍부한 상태를 찾아 수확하기까지 많은 실험을 했다는 김광석 부자농부. 이렇게 수확하기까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다는데,
이제 마트도 한 15년을 했는데요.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싫증도 났고, 그래서 좀 쉬고 싶다 해서 그만뒀죠. 이제 60이 다 이제 또 다가오고, 그래서 앞으로도 해야 할 일이 좀 더 있겠다 싶어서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고민 끝에 일본에 가서 이 새싹보리 제품들을 보고 제가 거기서 각오를 했죠. 새싹보리 사업을 해야겠다고.
새로운 건강식품에 관심이 많았던 김광석 부자농부. 그는 새싹보리의 불모지와 같았던 대한민국에서 새싹보리를 연구했다.
현재까지 총 투자한 금액이 약 30억 정도 됩니다. 순수한 새싹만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는 무농약으로 재배를 하다 보니까 잡풀이 많이 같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풀하고 풀 반, 잡풀 반, 이 새싹 보리 반. 그래서 이걸 제품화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다 버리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버릴 때는 정말 많이 가슴 아팠고 또 남몰래 눈물도 흘리고, 그랬지만 그때마다 저는 그냥 잘 견뎌내면 반드시 좋은 그런 결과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 확신을 했어요.
매 순간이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꼭 해내겠다는 믿음으로 도전한 부자농부. 수입이 없어 고생하는 가족들을 생각하며 포기하지 않았다. 그 결과 다양한 업적을 이뤘고 성공의 길을 달리고 있다. 다음 날 아침, 보리밭이 아닌 다른 곳에서 만난 부자농부. 새싹보리로 뭘 하려고 다 쏟아냈을까?
여기는 생산 공장인데요. 지금 밖에서 원료가 들어오면 세척을 하기 전에 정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꼼꼼하게 일일이 이게 다 확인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기서 잘못되면 제품 전체가 잘못되기 때문에 여기서 철저히 가려내고 확인해서 이물을 걸러내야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새싹보리로 가공식품을 만들기 위해 이물질 제거 작업을 먼저 한 후 깨끗한 물에 여러 번 세척한다는데 왜 이렇게 철저하게 하는 걸까?
노지에서 들어오잖아요. 노지에서 들어온 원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먼지 같은 거 이런 걸 철저히 세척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각각 따로 이렇게 세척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4단계에 걸쳐 깨끗하게 씻은 새싹보리는 마지막 정선 작업 후 바로 다음 과정으로 이어지는데 그 과정도 철저하게 위생적으로 이루어진다. 특수 제작한 기계로 가공한 부자농부의 새싹보리. 가공하는 데에도 많은 연구를 했다는 부자농부. 대체 어떤 연구를 했기에 가공을 했는데도 이렇게 푸릇푸릇할까?
건조해서 막 나온 겁니다. 저온 진공 건조에 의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색깔을 살려서 향도 살리고 이제 그런 공법을 사용하죠.
새싹보리의 기능성 물질을 파괴하지 않고 엽록소와 비타민C 등의 영양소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 저온 진공 건조 방법을 선택했다는 부자농부. 푸릇푸릇한 색과 향까지 살린 새싹보리는 소비자들이 섭취하기 쉽도록 가공 과정을 한 번 더 거치는데 그 과정은 바로 분말 공정. 그래서 부자농부의 새싹보리 분말은 유난히 푸릇푸릇한 색이 살아있다고. 녹차가루처럼 색이 고운 새싹보리 분말. 이렇게 고운 분말로 가공한 후에도 부자농부의 확인은 필수다.
밀가루보다 3배 이상 곱게 나온 분말입니다. 새싹보리 분말. 그 새싹보리에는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식이섬유질이라고 있어요. 분쇄해가지고 100% 수용 흡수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분말로 가공 후 항상 확인을 하는 부자농부라면 눈을 감고도 그의 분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저희들 것은 이제 색이 확실하고 또 식감이 상당히 좀 부드럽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다른 데서도 또 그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쉽지는 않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자농부의 새싹보리 분말을 포함해 세 가지 분말을 준비한 제작진. 얼핏 보면 색깔만 조금 차이가 날 뿐 다른 방법으로는 구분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다른 제품하고 하면 좀 맞추실 수 있을까요?
당연히 맞히셔야 하죠. <laughs>
평생 연구해 오신 건데 당연히 맞추셔야죠.
과연 부자농부는 눈을 가리고도 새싹보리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눈을 제외한 모든 감각기관으로 부자농부의 새싹보리 분말을 찾아라!
도전!
드디어 시작된 첫 번째 새싹보리 분말 확인? 조심스럽게 확인에 들어가는데 과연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 했더니 오, 먼저 분말의 향부터 확인하고 맛을 보는 김광석 부자농부. 긴장된다, 긴장돼! 첫 번째 분말을 확인하고 바로 이어 두 번째 분말도 확인하는 부자농부. 이번 분말은 바로 맛을 보는데 끝까지 맛과 향을 음미하는 부자농부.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새싹보리 분말을 확인할 차례. 신중한 그의 모습에 덩달아 직원들까지 바짝 긴장한 모습이다. 세 가지 새싹보리 분말을 모두 확인한 김광석 부자농부. 부자농부는 과연 그의 새싹보리 분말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지금 다 맛을 보셨잖아요. 예. 어떤 게 부자농부님이 만든 분말일까요?
아, 참 전문가가 아니면은 구분하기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 제가 볼 때는 가장 마지막 것이 저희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새싹보리 분말을 선택한 김광석 부자농부 정답!
안대 한번 벗으시고 확인 한번 해보시겠어요?
10년을 바친 노력이 빛을 내는 순간.
맞으셨어요?
이제 이렇게 보면은 칼라에서 확실히 다르는데 이제 식감이나 그 맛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특별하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좀 어려웠다. 이제 우리 새싹보리는 그 약간 끝맛이 끝까지 고소한 맛이 난 것이 아니라 끝부분에서 약간 쓴맛이 좀 나옵니다. 뭐 그것은 그 사이즈에 따라서 새싹보리 채취할 때 사이즈에서 차이가 나지 않은가.
평생을 연구하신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부자농부는 새싹보리로 다양한 가공품을 만드는데 입자가 고운 분말뿐 아니라 새싹보리 환, 새싹보리 과립으로도 가공하고 있다.
새싹 보리만 가지고 판매하는 게 작년에 한 15억 정도 됩니다.
새싹보리 가공 판매로 15억 원! 새싹보리를 가공해 총 15억 원의 소득을 내고 있는 김광석 부자농부. 김광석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건강한 작물은 흙에서 시작된다. 두 번째, 새싹보리 수확의 핵심은 길이. 연매출 15억 원을 달성한 김광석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성실함이라고 봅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가족을 생각하고 또 꿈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해 왔는데, 이 꿈과 또 그 가족과 이 성실함, 이것이 밑바탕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새싹보리의 불모지와도 같았던 우리나라에 새싹보리를 알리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연구해온 김광석 부자농부. 가족을 위해, 국민을 위해 정직하게 농사짓는 당신을 응원합니다.